가 지금 되고 있는 것이 kinetic kill 미사일, 굉장히 빠른 미사일인데 마하 1, 2가 아니라 훨씬 더 빠른 미사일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중국이 개발한 바이도우라는 핵 미사일에 대해서 우주 전쟁에 할 수 있는 거죠.
Kinetic. 네.
그래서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적게는 한 400불 선 이상으로 회복될 가능성이 크고 그 이후로는 600불, 700불로 갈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날개 끝 wingtip 외에는 대부분 다 좌석을 배치할 수 있는 그런 석까지 나가니까 많이 실을 수 있고 기름은 적게 떼고 아주 경쟁적인 것들을 지금 개발했어요.
네. 네네. 좌석을 다 채우는 건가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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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TheMiilk 심화학습 시간입니다. 1910년대, 20년대 이런 biplane, 복엽 수상기, 1960년대 아폴로 command module, 아틀란티스호, 그리고 B-52 폭격기를 비롯한 F-15 전투기, 아파치 헬기 등 막강한 군용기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737, 747, 777, 787 등 전 세계 민간 항공기 절반을 생산하는 회사, 심화학습의 주인공 보잉입니다. 보잉은 1916년도에 시애틀 북쪽에 있는 푸젯 사운드라는 지역에 윌리엄 E. 보잉에 의해서 창업됐고요. 1차, 2차 세계대전을 겪고 이후에도 많은 기라성 같은 항공, 우주, 보안 쪽의 회사들을 M&A 하면서 엄청나게 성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잉의 사업 구조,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보시면은 민간 항공기의 매출이 전체 절반 정도 되고, 주목하실 부분은 군수 항공 분야가 서비스까지 합해서 약 45%를 비중을 차지하는 겁니다. 흥미로운 것은 미국 국방성 구매 예산의 약 21%를 보잉이 가져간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보잉의 세전 영업이익을 보여주는 건데, 군수 분야의 막강한 경쟁자인 록히드 마틴과 민간 항공기에서 경쟁자인 에어버스와 비교를 한 차트입니다. 보시다시피 보잉의 세전 영업이익이 지난 수십 년간 항상 이 두 경쟁자보다 높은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보잉이 또 하나 경영진의 한 일 중에 흥미로운 게 이 stock repurchase, 자사주 매입입니다. 2013년부터 최근 2019년 초까지 약 43 billion어치의 주식을 자사주 매입을 했습니다. 참고로 현재 시가총액은 약 90 billion입니다. 그래서 세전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증가했고 특히 자사주 매입을 한 효과로 2017년부터 100불 하던 주가가 2019년 초에는 440불까지 올라가는 주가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렇지만 2019년부터는 보잉 737 맥스의 기체 결함으로 인해서 약간 주가가 주춤하다가 이번 COVID의 영향으로 본격적으로 주가가 100불까지 하락을 했다가 지금 160불까지 회복을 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보잉의 급격한 주가 추락에 대해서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기체 결함인데요. 2018년 10월에 있었던 인도네시아 라이언 항공의 추락, 그 다음에 2019년 3월에 있었던 에티오피아 항공의 보잉 비행기 추락, 이 두 사건에 약 12가지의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했던 결함은 바로 이 MCAS Safety System이라고 불리는 수평 제어 장치입니다. 이 장치의 결함으로 두 개의 비행기가 추락을 하였고, 설상가상으로 최근에는 보잉의 또 다른 주력 기종인 787 드림라이너에도 품질 수준에 미달하는 부품을 사용을 해서 미 연방항공국 FAA의 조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어서 계속해서 비행기 주문과 배달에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보잉 주가의 추락 중요한 이유가 바로 COVID입니다. 2020년 7월 기준으로 revenue passenger kilometer 또 available seat kilometer, 비행 거리에 따른 그 승객 매출과 항공 여객 그 좌석 제공 여력인 ASK, RPK와 ASK가 약 70% 전년 대비 감소했고 이거의 회복이 되게 여전히 더딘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잉조차도 향후 3년 내에 항공 시장이 다시 회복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특히 이 보잉의 비행기 주문 건수가 급격하게 많이 감소되었는데요. 약 378건의 비행기 취소 주문 또는 변경건이 있어서 2020년 8월 31일 기준으로 약 932개의 주문이 전년 대비 감소하였습니다. 보통 여객기 한 대가 1억 불 안팎합니다. 그래서 금액으로 환산하면은 거의 932억 불 수준의 매출의 감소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그래서 보잉은 사업 비즈니스 포트폴리오의 절반 차지하고 있는 항공, 우주, 정부 보안 관련된 쪽의 매출을 꾸준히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기체 결함을 해결하고 그리고 주문 기종을 다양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측에 보시는 그림처럼 여전히 여객기 운항이 활성화가 지연되고 있고 전 세계적인 국제선 운행도 많이 감소된 상황이어서 향후 항공 여객 수요가 과거처럼 COVID 이후에도 얼마나 빨리 회복이 될지가 관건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잉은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데요. 아래 설명드릴 두 개의 회사의 전철을 밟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고 많은 투자자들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GE입니다. 제너럴 일렉트릭. 한때 미국 제조업의 상징이었죠. GE도 GE Aviation, 항공, GE Healthcare, GE Energy, GE Appliance 등등 굉장히 다양한 튼튼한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고 식스시그마로 대변되는 품질에 있어서 철저한 회사였으나 잭 웰치 이후에 금융위기 911을 거치면서 급격히 쇠약해져 있습니다. 지금은 S&P 500에서도 제외가 됐고요. 주가는 6불대로 엄청나게 하락이 된 상황입니다. 또 하나 우려되는 유사한 케이스가 GM인데요. GM도 엄청나게 2000년까지 성장을 하던 회사였으나 2008년 금융위기의 직접적인 타격으로 2009년에는 bankruptcy까지 갔고, 그 다음에 2010년도에 IPO를 다시 해서 지금 현재 새로 주가가 거래되고 있는 상황인데, 많은 투자자들이 보잉도 이러한 두 회사의 전철을 밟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잉이 이러한 COVID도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서 백신이 나오고 지나갈 수 있고, 그리고 기체 결함도 결국엔 해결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 보잉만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경쟁력, 차별화된 기술력과 전 세계적으로 두 회사밖에 없는 항공기 제조, 그다음에 막강한 항공우주, 그다음에 군사기에 있어서 그런 경쟁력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날아오를 수 있을지가 귀추가 주목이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는 데이비드 리 미국 형님과 보잉에 대해서 전문기관 투자가 입장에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일주일 빨리 가죠?
네네네.
예. 지금 현재 현안, 문제점, 그리고 차후의 어떤 방향, 그다음에 차후의 그 산업의 변화 이런 것들에서 보잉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 기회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나눌까 하는 시간을.
네.
보잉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부정적인 영향이 큰 거죠.
네네네.
지금 영향이 굉장히 이제 큽니다.
타격이 컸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170불, 180불 선에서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고 지금 조금 약간 떨어졌죠. 이제 사실은 매출 기준으로 볼 때 30% 이상 떨어졌거든요.
다고 그러더라고요.
30, 40% 이상.
네.
777 맥스에 대한 결함에 대해서 지금 아직까지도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될지 지금 모르지만 기쁜 소식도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777 소프트웨어가 문제가 결함이 돼서 시정을 했거든요. 근데 그래서 시뮬레이터라고 그러죠.
네. 네.
캐나다에 있는 그 연구소에서, 보잉 연구소에서 캐나다 정부를 대표로 해서 온 친구들하고 같이 해서 테스트를 시뮬레이터 돌아봤는데 문제가 전혀 발견이 안 됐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그게 이제 만약에 장착이 될 것 같으면은 아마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카타르 항공이라고 지금 원래는 그 프랑스에 있는 그 회사인 에어버스를 오더를 했는데 이제 오더를 캔슬을 한 것 같아요.
에어버스. 네.
하고는 지금 보잉이랑 같이 얘기하고 있는데 보잉 787X가 60대, 그다음 777S가 5대, 그러니까 787이 23대를 좀 판매할 것으로.
네. 음. 네. 네. 주로 중대형 이제 예, 국제선용으로 비행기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매출이 연결이 될 것 같으면 아마 굉장히 큰 주식시장의 긍정적인 요소가 될 것 같고, 지금 보잉이 그 commercial airplane, 즉 상업용 비행기만 만드시는 줄 아는데 사실 무기 체계 체계를 만들거나 파이터 제트을 만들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국 국방성과 긴밀히 얘기를 지금도 하고 있고, 지금 가장 핫한 게 미 국방성에서 얘기가 지금 되고 있는 것이 Kinetic Kill 미사일, 굉장히 빠른 미사일인데 마하, 저는 정확하게 제가 정보가 없는데 마하 1, 2가 아니라 훨씬 더 빠른 미사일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중국이 개발한 바이도우라는 핵 미사일에 대해서 우주 전쟁에 할 수 있는 거죠.
Kinetic. 네. 음.
그래서 그거를 맞춰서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무기 체제를 만드는 핵심적인 그 contractor 중에 하나가 보잉입니다.
음. 와우. 아, 예.
일단 그게 이제 그런 무기 체계를 만들면 돈이 많이 들거든요.
네네.
수억, 수십억씩 불씩 들기 때문에 거기서 국방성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자금을 가지고 또 끌어올 수가 있는 부분이 크고, 내년에 여름에는 아마 보잉에서 최초로 우주선을 개발해서 올릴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렇게 되면 아마 스페이스X처럼 새로운 탈출구가 되지 않을까, 내년 여름에는.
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적게는 한 400불 선 이상으로 회복될 가능성이 크고, 그 이후로는 600불, 700불로 갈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보여지고, 이번에 새로 만든 항공기가 있어요.
네. 네네.
민간 항공인데 지금 777이나 737이나 날개가 길잖아요.
네네네.
날개 부분까지 거의 대부분 사람을 실을 수 있는 이렇게 삼각형, 그걸 V라고 그러거든요.
와우. 네네네.
V 가오리 형태의 민간용으로 게 있는데 그게 20% 정도의 항공료를 저감할 수 있는 효과가 생긴다고 그러더라고요.
가오리 형태. 예, 예, 가오리 형태. 네. 와우.
그래서 델타 모양으로 한 것이 항공료를 적게 먹거든요. 그래서 날개 끝 wingtip 외에는 대부분 다 좌석을 배치할 수 있는 그런 석까지 나가니까 많이 실을 수 있고 기름은 적게 떼고 아주 경쟁적인 것들을 지금 개발했어요.
좌석을 다 채우는 건가요? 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fuel expense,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게 만약에 상업화가 되는 내후년, 내후년 정도 되게 되면은 획기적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이 개발이 되면은 이 회사는 좋은 회사가 그렇죠.
네. 네. 다시 한번 강력하게 나를 수 있겠네요.
근데 지금 한두 개가 아니에요.
네네.
그 프로젝트가 돌아가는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네.
지금 보니까.
네.
그 다음에 이 드론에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네. 드론도 많이 하더라고요.
저번에 제가 미국 형님에서 방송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 한번 보세요. 보잉이 어디다가 드론으로 택시를 하는 거나 이런 데 많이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이 근처에 있는 두 군데 정도의 에어택시가 좀 투자를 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2, 3년 안에 상업화가 많이 될 겁니다.
네. 에어택시. 예, 예.
지금처럼 그렇게 싸게 보잉주를 살 수가 있겠느냐, 그때가 되면은.
네. 네.
그래서 좀 오래 장기적으로 회복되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 있으나 언젠가는 400불, 500불대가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네. 네. 네네. 네.
좋은 소식이 많네요.
예.
그래서 뭐 지금 현재 가장 어려움에 처한 두 가지 제가 중요한 요소를 꼽았는데 이제 첫째가 이제 737 맥스의 기체결함 그리고 COVID인데, 기체결함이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긴 한데 이거는 결국에는 기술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말씀하신 시뮬레이션하고 분석하고 또 시뮬레이션 하면서 이렇게 결국엔 잡힐 건데 그 기간이 그렇게 길게 걸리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COVID도 말씀하신 백신 나오고 하면 어쨌든 지나고 나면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금방 또 해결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그 결점에 대해서 생각하실 게 이제 그 737 맥스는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문제고 드림라이너는 defect이 실제로 생긴 거고, 그건 이제 defect이 발견이 됐어요.
평지요. 네네네. 네네네.
그것만 바꾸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쵸.
FAA라고 그러죠. FAA.
예, 연방항공국.
미국 항공국에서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전문가들이 밀도 있는 due diligence, 한국말로 뭐라고 그러냐, 이게 조사를 해요.
예. 음, 뭐, 세이프티인데.
대충 하는 법이 없습니다. defect이 하나도 안 나오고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만드는 항공기는 미국에는 없어요. 그걸 숨기질 않잖아요.
네.
defect이 생기면 모르잖아요. 그리고 defect이 지금 항공기가 떨어진 거를 다 지금 100년 동안 다 분석된 자료가 데이터베이스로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챙기다 보니까 그런 조그만 거라도 다 발견이 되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honest 하니까 그렇게 해서 말을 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공식화하고 public에 정보를 주고, 그래 이제 그게 이제 잡히면 훨씬 더 안전하게 되는 거죠, 사실은.
음. 네네네네. 그쵸. 네. 그런 좋은 소식과 이런 어떻게 보면 악재, 두 가지 큰 악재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또 굉장한 경쟁력, 소위 말하는 해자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일단 첫 번째는 우주, 그다음에 항공, 국방 이쪽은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서 지금 아무나 들어올 수가 없는 상황이고, 사실상 보잉이 록히드 마틴 또는 에어버스 정도하고만 경쟁을 하는 수준인데, 그런 강력한 해자 또는 차별화된 경쟁력이 있어서 그 리스크 해소되고 그런 좋은 소식들이 계속해서 반영이 된다고 하면은 뭐 굉장히 다시 날아오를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지. 예. 예. 주요 경쟁사는 에어버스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로는.
민간 항공기에 있어서는.
민간항공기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미국의 경제가 백신이 생기고 여행을 다시 시작하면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혹자들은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예.
뭐 제너럴 일렉트릭, GM, 전통의 강자, 컴퓨터 강자였던 IBM, 전통의 반도체 강자였던 인텔까지 이게 거의 100년 가까이 굉장히 잘 나가던 회사들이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문화가 정체되고 보수화되고 이노베이션이 약해지고 이러면서 어떻게 보면 페이드 아웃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보잉도 그런 염려가 있지 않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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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제가 볼 때는 커뮤니케이션 이슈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보잉은 국방성에 있는 군사 무기를 만들고 그다음에 민간 항공기를 만드는 것만 생각하는데 미래지향적인 회사입니다.
네.
드론 택시라든지 V-shape 모양의 델타형 모양의 비행기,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것들을 본격적으로 최초로 만들기 시작하고 민간화되고 상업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회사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비행기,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저 Chief Communication Officer라고 따로 있어요. Chief Communication Officer가 바뀌었어요.
네.
새로 들어왔어요. 원래는 이 사람이 AIG에 있는 보험회사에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보험회사의 그 커뮤니케이션 매니저는 굉장히 어떤 심리적으로 마케팅이라든지 회사의 어떤 이미지를 바꿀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되기 때문에 미래지향적인 보잉의 어떤 이미지로 변신이 되지 않을까.
네.
지금까지는 CFO하고 같이 했거든요. CFO 가.
네. 아, 겸임을 했었군요.
예, 겸임했기 때문에 이미지들이 많이 미래지향적으로 바뀔 것 같아요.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심화학습 항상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